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여기 보여드리는 이분은요, 고추를 이제 경북 청송군에서 주말 농부로 농사를 지으시는 분인데요. 주말 농부치고는 상당히 양이 많습니다. 이거는 전문 농가하고 비슷해요, 양이. 동생분하고 둘이 같이 이제 농사를 짓는데, 동생분 따로 자기 이제 따로 이렇게 이제 농사를 짓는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동생분 고추보다는 조금 안 좋아요. 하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잘 자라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동생 고추보다는 약간 한 10일 정도 늦어요. 같은 날, 그 이제 하루 차이로 심었는데도 한 10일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를 이제 제가 천천히 이제 이분 사연을 쭉 듣다 보니까 그 이유가 나옵니다. 우선 이분은 이제 미끄럼하고 여러 가지 이제 비료들 잘 넣으셨어요. 비료도 이제 비싼 거 많이 잘 넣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은 이제 쭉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문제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잘 키워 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이 6월 11일이니까 거의 한 30일 다 돼 가네요. 30일 다 돼 가는데 약간 늦죠. 조금 늦는데요. 그래도 뭐 잘 키웠습니다. 이 많은 양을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는데 초반에 실수한 것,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다음에 내년에 다시 이제 농사 또 지으실 때 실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비료들 보시면은 여러 가지 잘 하셨어요. 특별히 문제는 없는데 보시면 이제 침지도 하시고, 침지도 하고 고추도 심고 다 하셨어요. 근데 여기 이제 문제점은 잘못하신 건 내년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그 우리가 바사코트 파구 처리를 하셨어요. 고추를 농사를 지을 때 이 바사코트가 좋다고 해가지고 많이들 사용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그 농사를 망치는 이유는 이 바사코트도 우리가 비료예요, 비료. 비료가 뿌리에 직접 닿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바사코트를 넣고요. 이 바사코트를 넣었죠. 그럼 흙을 덮어줘야 돼요. 살짝 흙을 덮어주고 그 다음에 고추 모종을 이렇게 얹어야 됩니다. 직접 뿌리가 이 바사코트에 닿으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거 바사코트를 그냥 비료 피해가 없다고 해가지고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다른 농가분들이 많이 피해를 봅니다. 나중에 보면 이게 옆에 이 그림을 보면은, 이 사진을 보면은 여기 기둥에서 움푹 패였죠. 이게 가스 피해입니다. 바사코트에 의한 가스 피해예요. 이게 바사코트를 바닥에 놓고 바로 이렇게 심어버리니까 여기 뿌리가 바로 비료에 닿잖아요. 다음에는 이 가스 피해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뿌리가 여기서 바로 비료 피해를 입으니까 뿌리가 잘 활착을 못해요. 전반적으로 다. 그래서 이제 이 바사코트 피해를 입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바사코트도 비료입니다. 비료. 그래서 바사코트를 넣고 흙을 덮어주세요. 흙을 덮고 그 위에다가 딱 모종을 얹어야 돼요. 그렇게 고추를 증식을 해야 되는데 그냥 바사코트 넣고 바로 심어버린 게 바로 맞닿잖아요. 그럼 비료의 독성이 바로 뿌리로 가가지고 뿌리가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초기 활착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것들은 가스 피해를 입어가지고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가스 피해예요. 가스 피해. 가스 피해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여러 가지 해보시면은 아실 건데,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무엇이든 뭐 고추든 오이든 호박이든 심고 나서 반드시 물을 줍니다. 물을 주는 이유가 고추의 뿌리 내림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물을 주니까 비료도요, 속효성 비료가 있고 완효성 비료가 있습니다. 이걸 조금 아시고 쓰셨으면 좋겠고요. 속효성 비료는 뭐냐면 우리가 쓰는 기본적인 비료들 있죠. 복합비료, 그 다음에 고추 특효, 이런 것들 다 속효성 비료입니다. 빠르게 효과가 나타나요. 주고 나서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근데 완효성 비료는 뭐냐면은, 완효성 비료는 이분이 주시는 엔텍, 뭐 하이그린, 뭐 더블린 이런 것들인데요. 잠시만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하이그린입니다. 하이그린. 이게 이제 하이그린인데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비료 중에서 이 회사에서 나오는 더블윈은 이제 퇴비 대신에 하는 것이 더블윈이고요. 이 하이그린은 미량요소입니다. 미량요소. 이거는 미량요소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주는 엔텍은 그냥 우리가 쓰는 복합 비료처럼 비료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엔텍도 기본 베이스가 있고요. 베이스는 이제 미끄럼으로 쓰는 거고, 이제 이분이 쓰는 것은 이제 퍼펙트겠죠. 퍼펙트는 웃그럼으로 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완효성 비료들의 특징은요, 코팅이 돼 있어요. 코팅이. 곧 이 비료에 코팅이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천천히 녹아요. 그래서 길게는 뭐 3개월에서 6개월까지 비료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효성 비료를 쓰는 거예요. 한번 비료 줘놓고 계속해서 그 효과를 오랫동안 추비 없이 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 이 완효성 비료고요. 지금부터는 방제만 잘 하시고요. 방제 잘 하시면서 얘네들 이제 추비할 때 같이 추비 잘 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관수 시설이 안 돼 있으면은 추비하기도 힘들어요. 지금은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 이대로만 관리를 잘 하시면은 아주 잘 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문의를 하시고, 여기 폰은 가로로 찍어 가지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가로로 찍어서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편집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방송을 해 드릴 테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